네, 마재윤과 조용호가 붙습니다. 마재윤 각종 대회에서 거의 우승을 싹쓸이하다시피 했습니다. 아직까지 스타리그 본선 1승 신고도 못한 상태예요. 첫 경기 전상욱과의 난타전 끝에 결국은 졌거든요.
예, 거기다가 마지막 한 경기 남아있는 경기가, 예, 롱기누스, 예, 저그가 다소 어려운 롱기누스에서, 예, 저그전 강력한 이재호를 상대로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마재윤 선수 굉장히 위기에 몰려있는 거라 볼 수 있고, 조용호도 사실 마찬가지거든요.
네, 전상욱과 롱기누스 바로 다음 주 수요일에 경기 있어요. 아무튼 저그 대 저그전 오늘 이겨야지. 그렇지 않으면 상대의 종족과 그 맵이 절대 저그에게 좋지 않습니다. 마재윤에게도 안 좋고 조용호에게도 안 좋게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잡을 거면 일단 저그는 잡고 봐야죠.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맵은 리버스 템플이고요. 먼저 마재윤 선수의 진영입니다. 자, 마재윤 보라색이에요. 그리고 이에 맞서는 조용호 선수의 진영입니다. 오렌지색이에요.
예, overlord 날리는 운은 조용호 선수가 좀 좋네요.
그렇죠. 자, 상대편 쪽으로 정확히 보내고 있어요, 조용호.
예, 보통의 경우에는 6시 지역, 즉 한 7시 근처가 되는데, 요 지역에 나오면은 8시 쪽으로 overlord를 거의 날리거든요. 근데, 예, 조용호 선수가, 예, 상대방이 어디에 있는지를 아는 게 더 중요하다고 이제 생각을 하는 모양입니다.
네. 6시에 있을 경우에 이제 8시로 보내지 않는 이유는 8시에 없을 때는 오히려 상대보다 빠르게 상대 위치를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조용호 선수가 바로 이제 2시 쪽으로 보내는 건데 8시에 마재윤 선수가 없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본다면 조용호 선수가 훨씬 더 빨리 정찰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조용호 선수의 그런 심리를 조금 더 이제 자세하게 풀어서 생각을 해보면, 마재윤 선수가 만약에 8시에 있으면은 내 진영 쪽으로 overlord를 보낼 거 아닙니까? 예, 그렇게 되면 마재윤이 어디에 있다라는 정보는 내가 알게 되는 거니까 그 지역으로 그렇다면 드론 정찰을 보내겠다. 예, 이런 정도의 생각이었을 걸로 추측을 합니다.
네. 네, 조용호 spawning pool 들어갔고요.
예. 일단 지금 9오버 spawning pool을 선택한 상황이고요. 마재윤 선수는 일단 12드론까지는 확보하는 모습이죠.
그리고 오, 저
야, 그냥
아, 이거 혹시 앞마당을 정찰이 아니고, 앞마당
드론이
지금 이렇게 되면은요, overlord 정찰까지도 지금 그 조용호 선수가 따라주고 있기 때문에 첫 타이밍에 저글링을 마재윤 선수가 얼마나 효율적으로 막아주냐가 지금 중요한데, 일단
야, 예. 그렇죠.
네.
빌드 상성에 있어서는 조용호 선수가 나쁘지 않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냥 구드론 발업 빌드라면은 굉장히 마재윤 선수가 진 거나 다름없는 정도의, 예, 빌드 상성이 아주 극악으로 갈린 거라서, 예, 이런 정도라면 막을 때도 있긴 있어요. 근데 그래도 굉장히 힘듭니다.
네.
예, 러쉬 거리도 이렇게 먼 편도 아니고요.
그리고 조기에 노출될 수가 있어요.
예.
조용호 선수 방향도 잡았고요, 제대로.
보통 이렇게 되면 본진으로 쑥 들어가서 드론을 사냥할 수도 있겠습니다. 보통 그런 판단보다는 상대방의 앞마당 hatchery 쪽에 타격을 주면서 lair를 들어가게 되면 이런 그 조용호 선수가 후반 운영에 있어서 크게 실수하지 않는 한 마재윤 선수를 초반 저글링부터 spire를 올린 그 이후 순간부터도 밀리지 않게 되거든요.
예, 일반 뭐 아카디아 맵이라든지 이런 형태의 맵과는 또 다른 점이 뭐냐면은, 예, 앞마당 쪽에서 상대방의 앞마당 hatchery를 공략하는 쪽이 언덕 위쪽에서 저글링 공방을 펼치게 된단 말이에요. 역언덕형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있어서 공세적인 플레이를 펼치는 테크 트리 빠른 선수가 훨씬 유리합니다, 또.
네. 자, 일단 저거는 6개가 상대편 앞마당 쪽, 앞마당 가져가는 것도 봤어요, 조용호가.
예. 보통 이럴 때는 역언덕의 이점을 이용해서 예.
아, 결국 포기합니다.
아, 취소. 예.
이게 맞아요. 이
네.
그럼요. 예.
지금 계속 지켜냈다가는 발업까지 되는 그 순간에는 아예 올라오지도 못하거든요.
네. 자, 이러면 이제 빌드가 꼬이기 시작하고요. 아, 드론 피해까지 입으면 안 됩니다, 마재윤 선수. 자, 빌드 수정도 큰 데미지예요, 이미.
아, 이거는 조금 꼬였다고도 볼 수가 있겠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발업 되는 타이밍에 아, 이거는 굳이 무리해서 싸울 필요가 없었는데요, 조용호 선수.
그렇죠. 예. 물론 뭐, 예, 상대방이 이제 드론까지 동원해서 싸움을 해줬기 때문에 짧은 시간이나마, 미네랄 채취에, 이 마재윤 선수가 피해를 입었으니까, 예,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예, 그래도 방금 저글링은 그래도 언덕 위에서 자리 잡고 압박을 해주면서 spire 빠른 이점을 살리는 게 훨씬 좋을 뻔했습니다.
야, 근데 글쎄요, 예, 조용호 선수가 이쯤이면 뭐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한 건가요? 뭐 어쨌건, 예, 하여튼 그래도 이 마재윤 선수가 앞마당을 짓다가 취소를 함으로 해서, 예, 본 이 미네랄 손해도 제법이거든요.
아, 그럼요. 대체로나 더 늘리고 있다, 마재윤. 아, spire는, 조용호 쪽 spire는 반 이상 완성이 됐고요.
예, 어떤 그 채취한 가스의 양도 어느 정도는 차이가 날 테고.
네, 이렇게 되면 일단 마재윤 선수에게 달려있는 문제는 조용호 선수의 저 빠른 spire의 mutalisk에 얼마큼 휘둘리지 않느냐가 중요하거든요.
네.
이럴 경우에는 그냥 저글링을 좀 집중 생산해서 조용호 선수가 mutalisk를 찍는데 좀 압박을 해주는 게 좋거든요. 저글링으로 충분히 압박을 해줄 수가 있고요.
네. Overlord 웬만한 상황 다 체크하고 있습니다. 조용호 상대편은 본진 둥둥 떠 있어요.
이거는 뚫리겠는데요. 그래서 아까 그 저글링을 잃어서는 안 된다고 말씀드린 게, 왜냐하면 지금 조용호 선수가 spire가 빠르다고 해도 mutalisk 생산했다가는 저 저글링이 또 위험 부담이 생기거든요.
네. 자, 지상, 상대편의 약점 이제 물어뜯는 겁니다.
그렇죠. 예.
마재윤이.
거기다가 two hatchery도 굉장히 늦은 상황이기 때문에 한꺼번에 mutalisk가 나올 수도 없는 상황이고, 예. 어쨌건 저글링을 막기 위해서 소수나마 mutalisk를 찍으면 상대방의 scourge에 의해서, 예.
예, 지금 spire 강제 어택도
아!
예,
가능하거든요.
자, sunken, sunken!
sunken colony도 완성이 됐습니다만, 예.
자, sunken 물어뜯기 sunken 쪽에만 저글링 붙었어요. 자, sunken 잘 둘러싸야죠.
예, 제대로 둘러싸질
sunken들 일단 지상 막아야 됩니다.
아, 깨지는데요.
못했거든요, 지금.
자, muta sunken은 일단,
깨져요.
그렇죠.
깨져요.
이래서 어쩔 수 없이 소수나마 mutalisk를 생산하게 되면은, 예, 다소 테크가 늦었다고 할지라도 scourge 생산해갖고 mutalisk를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요, mutalisk를 뽑아도 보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저글링으로 계속적으로 보내서 드론만 잡아줘도 조용호 선수가 초반에 일궈냈던 우위는 사라지는 겁니다.
네. 아, 자, spire, 빠른 spire가 지금 계속 그 약효가 떨어지고 있는 겁니다.
예, 예.
공격으로 전환하지 못하고 있어요.
예, 굉장한 딜레마죠. mutalisk가 본진을 벗어나서 도망을 치게 되면 저글링에 의해서 예, 드론이 죽게 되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계속 이렇게 소수의 mutalisk가 본진에 있게 되면 scourge가 날라와서 mutalisk 잡아버립니다, 지금.
이거는 지금 상황이 완전히 조금 넘어왔다고도 볼 수가 있을 정도로 조용호 선수가 한 번의 그 저글링 소모와 함께 저글링 역러시에 의해서 좀 피해가 누적이 됐고요. 왜냐하면 안 그래도 가난한데 sunken 지었고 거기다가 드론도 없는 가운데 larva에서 모두 mutalisk를 가지도 못했어요.
네. 아, 그리고 피해가 어느 정도일지 한 개 더.
가스 채취도 못할 정도로 지금 드론이 없거든요.
네. 그런데 마재윤은 뭐 안정적으로, 아, mutal 이만큼 뽑고 자원줄 영향 전혀 안 받았습니다.
이야.
그냥 바로 치나요. 컨트롤러 scourge 잡아내고. 이런 피해가 최소화되면은 바로 치자 본진까지 마재윤 그냥 들어갈 수 있어요.
네. spire가 빠른 이점도 조용호 선수는 사라졌고 이제부터는 마재윤 선수가 거의 80% 이상 승기를 잡은 상황입니다.
그렇죠. 예, 예. 드론 숫자가 지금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예, 거기다가 마재윤 선수가 two hatchery도 또 빨랐지 않습니까?
그리고 마재윤은 바로 일단 공세도 컨트롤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피하지 않습니다. 마재윤.
아, 이거 마재윤 선수가 이기는 싸움이에요.
계산 끝난 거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마재윤은요. 아, 추가 병력까지 또 오죠.
예, 예. 판단도 정말 좋았었던 게, 예, scourge 때문에 내가 도망을 쳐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계속 도주만 하다 보면은 도망가면서 mutalisk한테 맞는 피해가 훨씬 큽니다.
와.
scourge
네, 이건
네.
잡목보다도.
GG가 나올 수밖에 없겠는데요.
예.
야, scourge가 거의 뭐 들이받지를 못하네요. 끝났죠? 아, 공중 완전 장악당했습니다. 지상에도 뭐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건 시간 문제예요.
참 조용호 선수 초반상은 나쁘지 않은데 아쉬운데요.
네.
예, 예, 그 불리한 상황에서 조용호 선수, 그렇죠.
실패!
GG.
예.
아, 예, 조용호 선수가, 예, 저글링을 추가하지, 저글링 손해도 약간 본 조용호 선수가 저글링을 추가하지 않고, 예, 계속해서 입구 쪽에다가 소수 저글링만 이렇게 세워놓는 걸 보고 저글링 발업에 투자하고요. 가뜩이나 가스 부족한 마재윤이거든요. 그런데 저글링 발업에 투자하고 다수의 저글링을 생산해서 그걸 뚫고 상황을 반전시킨 겁니다.
네, 앞마당을 취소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뒤집을 수 있는 선수, 바로 그 선수가 마재윤이에요.
참 좀 위기 상황에서 침착하게 역시 그 운영의 마재윤 선수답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 뭐 빌드 가위바위보 영향이 있죠. 어떻게 영향 없겠습니까? 준비해온 빌드 꼬이는데 그래도 다시 다 잡아요. 그런 분위기를 고쳐놔요.
네, 그렇죠. 예, 어떤 이 굉장히 불리한 상황, 불리한 요소 몇 가지 몇 가지가 있습니다만 그 요소 내에서도 잘 찾아보면 유리한 요소도 있긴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조용호 선수보다는 부자 빌드로 출발했고 hatchery는 빠르고 말이죠. 예, 그러니까 가스가 부족하더라도 예, hatchery가 빨랐기 때문에 더욱 강력할 수 있는 저글링을 좀 품질을 업그레이드 시켜서 예, 발업에 투자를 해갖고 예, 그 투자의 결과로 승리를 가져온 겁니다.
네. 자, 이렇게 조용호와 마재윤의 경기, 마재윤이 승리를 거두면서 스타리그 첫승 신고를 하고요. 조용호는 아하, 벌써 2패입니다.